아, 괜찮아요. 길거리에서 식사는 처음인데 정말 북적이는 것 같아요. 당신은 편해 보이네요. 전에 와본 적이 있나요? 늦게까지 야근할 때 직장 동료랑 같이 와봤다고요? 그렇군요. 이곳이 싫은 건 아니지만 이런 곳은 처음이라 적응이 필요해요. 일단 이 요리부터 먹어보라고요? 좋아요. <laughs> 맛있네요. 제가 매워서 힘들어하는 모습을 보고 싶었군요. 실망했겠어요? 화났냐고요? 그럴 리가요. 매운맛은 통각을 자극하지만 엔도르핀 분비를 자극하기 때문에 쾌감을 주죠. 사람들이 말하는 통쾌하다는 게 바로 그런 느낌일 거예요. 주문한 음식이 왔네요. 이곳 특색 메뉴라는데 한번 먹어볼래요? 복수라뇨. 겉보기에만 이렇지 괜찮아요. 자, 제가 먹여줄게요. 긴장하지 말아요. 제가 나쁜 짓을 할 리 없잖아요. 자, 아, 맛은 괜찮죠? 실은 이곳에 오기 전에 조사를 좀 했거든요. 낯선 환경에서 당신에게 못난 모습을 보이기 싫었어요. 이 정도 이유면 충분한가요? 근데 저도 이곳이 점점 좋아지고 있어요. 시끌벅적해서 이렇게 가까이 있어도 아무도 신경 쓰지 않잖아요. 아, 당신이 어떻게... 출장 마치고 돌아오는 날을 알려줬으면 데리러 갔을 텐데요. 서프라이즈요? 그렇군요. 히터 켰으니 외투부터 벗어요.
전 제가 갑작스런 일을 싫어하는 편이라고 생각했는데 예외도 있네요. 당신 때문에 깬 거 아니에요. 잠들기 전이었거든요. 일 때문이긴 하지만 완전히 그런 것만은 아니에요. 지금이 8시인 걸 알면서도 일부러 이 시간에 온 거면 제가 자고 있을 때 뭘 하려고 한 건 아니겠죠? 대답을 못하네요. 대답 대신 서프라이즈와 행동으로 알려줘요. 같이 누울래요? 일찍 비행기 타느라 잘 못 잤을 것 같은데. 괜찮아요. 침대가 더러워질 걱정은 접어둬요. 떨어질 수 있으니 더 가까이 와요. 몸도 굳어있고 호흡도 가빠지고. <laughs> 설마 긴장한 거예요? 시끄럽긴요. 오히려 더 가까이서 듣고 싶은걸요. <clears throat> 이리 와요. 그동안 정말 보고 싶었어요. 밤을 새우고 나면 꿈을 꾸곤 해요. 그때 당신을 볼 수 있을까 해서 한숨도 안 잤어요. 아, 너무 꽉 안았나요? 근데 당신도 손을 가만히 있질 않네요. 전 잘 테니 하던 거 계속해요.